네, 안녕하세요. 돈 벌어주는 조쌤입니다. 자, 일주일 만에 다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5월 6일입니다. 자, 오늘 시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6일 돈 벌어주는 전략입니다. 자, 만기가 바로 다음 주로 왔습니다. 이제 벌써 다음 주 목요일이면 만기가 돌아오는데, 저는 얼마를 보냐면, 만기 때까지 종합주가지수로 3100선, 그리고 선물지수로는 415에서 417까지 빠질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상하는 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은 공매도 부분도 있고요. 지금 시장이 버블이 좀 꺼질 때가 되지 않았느냐, 그리고 이번 만기 때는 좀 심하게 움직일 확률이 높다라는 판단하에 3100선, 그리고 선물 지수로는 415에서 417선이 되지 않겠느냐. 물론 제가 다 맞을 수는 없어요. 틀릴 수도 있지만 저는 이렇게 좀 하방으로 보고 대응을 한다. 사실 오늘도 지금 사실 어제 어린이날이 우리나라 시장을 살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실 어제 어린이날만 아니었으면 우리나라 시장은 어제 많이 빠졌을 거예요. 미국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어제 많이 빠져서 마감을 했을 거고, 오늘 그 반등세만 좀 나왔을 때지만 지금 종합 주가지수가 3160이 넘어가고 있고 선물이 424지만 아마 어제 선물이 420이 깨졌을 거고 충분히 오늘 반등을 줘서 424 언저리에서 움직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판단을 해보는데, 아무튼 어린이날이 우리 소파 방정환 선생님이 우리나라를 살렸다, 장을 살렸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옐런이 금리 인상 발언을 했습니다. 미국 시간으로 4일날 갑자기 금리 인상 발언을 했어요. 금리를 다소 올려야 할지 모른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스닥이 민감하게 반응을 했고요. 그래서 하락을 많이 했는데 하루 만에 금리 인상에 대해서 번복을 합니다. 예견하거나 권고한 것이 아니다 라고 갑자기 말을 바꿨습니다. 하지만 옐런이 정말로 노망이 나서, 이 노인네가 노망나서 아무 생각 없이 얘기한 건지 아니면 정말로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저는 분명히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있는 발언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던진 말은 아닐 것이다 라는 게 제 판단이고요. 그거는 이제 오늘 내일 미국 시장에서 어느 정도 반영이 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일 미국 시장이, 오늘 미국 시장이나 내일 미국 시장을 보면 알 것 같고요. 자, 만기주 대응은 철저하게 하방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옵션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더 이상 옵션은 건드시면 안 됩니다. 이제 만기주의 도래가 됐습니다. 수익을 하신 분들은 빨리 수익 청산하시고, 손해 많이 보신 분들은 과감하게 손절하는 것도, 방향이 틀렸다 하면 과감하게 손절하는 것도 돈을 버는 방법이니까 너무 고집부리지 마시고요. 한 방향으로만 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지난 방송에서 4월 28일 날 선물 매도를 치고 풋옵션을 매수를 했습니다. 기억하시겠지만 방송을 보신 분들은 제가 다음 주 만기 주까지 그냥 들고 간다고 했습니다. 그냥 들고 간다고 했고요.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제가 오늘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4월 28일 날부터 지금까지 선물 매도를 치고 한 겁니다. 선물만 일단 보겠습니다. 현재 28일, 29일, 30일, 5월 3일까지는 계속 선물은 하루하루 매일 정산이 되니까 이렇게 수익을 가져다 줬고요. 그리고 어제 5월 4일이 아니죠. 그저께죠. 예, 그저께 하고 오늘 현재 지금 마이너스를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현재 지금 수익은 총 손익은 4,900 정도 이익이 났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철저하게 여러분들 방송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거래를 하지 않고 만기날까지 그대로 들고 가서 이게 수익이 나는지 마이너스가 나는지 보여드리겠다고 한 부분이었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날도 지금 거래를 안 하고 있습니다. 계속 지금 거래 안 하고 그냥 그대로 들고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현재 4,900에 수익이 났다라는 거 보여드리고 싶고요. 자, 옵션은 현재 이거는 뭐 옵션은 매일매일 정산이 아니니까 요걸 내려놓고 그러면 오늘자 한번 수익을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현재 풋옵션 425 4월 28일 날 매수한 부분은 현재 플러스 6%입니다. 아직까지는 플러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플러스 98% 거의 100%까지 갔다가 현재 이렇게까지 밀린 겁니다. 그러니까 옵션은 또 하나의 경험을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옵션은 끌고 가는 게 아니에요. 아까 보신 것처럼 선물은 계속 이익이 나서 어쨌든 이렇게 이익을 가져가고 있지만 옵션을 보세요. 똑같이 매수한 시점에서 지금 보면 플러스 5%밖에 안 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옵션은 당일 당일 저야 지금 방송 때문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하고 있지만 옵션은 당일 당일 매매하는 게 원칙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는 것 같고요. 현재 오늘 지금 올라서 있다 보니까 마이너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지금 우리나라 장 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선물 지수는 오전보다 조금 밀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423.85를 가리키고 있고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오늘 423.90이면 미루도 올 만큼 왔고 조금 여력은 있어요. 미국 나스닥이 좀 받쳐주면, 미국 야간장이 받쳐주지 않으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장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다시 흐를 확률이 높습니다. 밑으로. 근데 나스닥이 견고하게 받쳐준다면 여기에서 좀 더 올라서 425까지도 볼 수는 있지만 그거는 이제 단 조건은 나스닥이 받쳐주면 가능한 겁니다. 나스닥 야간 선물이 받쳐주지 않으면 우리나라 장은 흐물흐물 흘러내려서 다시 422나 421까지도 거꾸로 나스닥이 하락으로 돌았으면 420이 충분히 깨질 수도 있는 걸 염두에 두시고 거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지금 미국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미국장 한번 볼게요. 현재 나스닥이 강하게 반등을 쳐주고 있습니다. 오전보다 지금 많이 올랐어요. 시작할 때보다. 어쨌든 플러스 0.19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어쨌든 나스닥, S&P 500, 다우까지도 반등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옐런이 금리가 오른다고 한 거 다시 번복한 거에 대해서 일단 지금까지는 긍정적으로 나쁘지 않게 보고 있다. 미국 시장 자체가 라고 판단할 수 있지만 이것도 철저하게 야간이에요. 야간은 우리나라와 똑같습니다. 미국도 야간도 주간 거래 대비해서 10분의 1도 거래량이 나오질 않아요. 얼마든지 시세를 움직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믿어서는 안 되지만 우리나라 주간장은 미국 야간 선물장을 그대로 많이 따라가기 때문에 참고로 보는 거지 이 야간장대로 미국장이 시작할 것 아니다라는 걸 꼭 염두에 두시고요. 거래량이 너무 적기 때문에 얼마든지 왜곡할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현재까지는 그렇게 많이 나쁘게 보고 있지는 않은 것 같다라는 느낌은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시 우리나라 증시로 돌아와서 현재 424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한동안 나스닥이 움직이지 않으면 이 상태로 눈치 볼 확률이 높다가 오후 돼서 방향을 잡을 것 같습니다. 방향은 아마 12시 이후 1시 좀 지나서 방향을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제가 이제 만기를 앞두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너무 상승으로 보는 거는 좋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지금 리딩을 하는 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상승은 짧고 하락은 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승은 짧게 짧게 보시고 하락의 폭은 좀 깊을 것이다. 그러니까 상승에 너무 목매지 마시고 반등분을 먹으실 때는 짧게 짧게, 하지만 하락은 좀 더 깊게 가져가시는 것도 수익에는 나쁘지 않을 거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아무튼 저는 4월 28일 날 매수한 부분은 그냥 오늘도 거래하지 않고 계속 약속한 대로 다음 만기주까지, 만기날까지 그대로 들고 갈 겁니다. 그래서 만기날 정확히 장 끝나기 전에 얼마의 수익을 가져다 주는지 아니면 거꾸로 얼마나의 손실을 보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여러분들도 이런 거 한번 못 해보셨을 거예요. 저도 지금까지 이렇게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오버나이트 아무 생각 없이 들고 가는 게 맞을 때도 있고 틀릴 때도 있지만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는 여러분도 궁금해 하실 것 같고 저 역시 궁금합니다. 방향이 맞으면 대박을 주겠지만, 아니 방향이 맞아도 이게 오버나이트라는 게 대박을 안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변수가 있겠지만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는 오늘도 거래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며칠간 지금 거래를 전혀 안 하고 있는데 하여튼 요 수익이 얼마 된 저도 궁금하고요. 만기날 꼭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서 수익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니면 정말 큰 수익을 가져다 주는지 다시 한번 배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아무튼 제 생각이 맞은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3100에서 415에서 417 정도, 요거는 제가 까지는 만기주에는 분명히 밀리지 않을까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저기 구독하시는 분이 70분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계속 꾸준하게 방송 올릴 테니까 많이 보시고, 선물 옵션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어렵게 생각하면 정말 끝이 없지만 단순하게 보시면 짧게 먹고 튀는 데는 이만한 게 없어요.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쉽습니다. 어렵게 비트코인에 들어가셔서 지금 뭐 너무 마음 졸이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정말 쉽게 쉽게 먹을 수 있는 선물 옵션에 좀 더 관심을 가지시고 가신다면 아마 꾸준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 판단하고요. 아무튼 여러분들 다들 부자 되시는 그날까지 저는 꾸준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할 거고요. 아무튼 구독하시는 분들이나 저한테 리딩 받으시는 분들이나 아무튼 큰 수익이 나서 다들 부자 되는 그날까지 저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승하시고 다음 주 만기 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돈 벌어다주는 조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